Ha! Hmm. Well, I guess Pascal's not hiding out here. Gotcha! That's twenty-two for me. How about twenty-three out of forty-five? Okay, well, what do you want to do? Yeah, I don't think so. I like it here and so do you. Oh, come on, Pascal. It's not so bad in there. 자, 라푼젤의 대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하, hmm, well, I guess Pascal's not hiding out here. 자, 파스칼은요, 라푼젤의 친구인 카멜레온 이름이죠. 지금 숨바꼭질을 하고 있는데요. 자, 숨바꼭질이라는 영어 표현도 있습니다. 바로 hide and seek. Hide는 숨다, seek은 찾다라는 의미니까 숨바꼭질이 되겠죠. So, they are playing hide and seek. 그들은 지금 숨바꼭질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도 가능합니다. 자, 파스칼이 is not hiding out here. 여기 숨어 있지는 않았을 건데 다 알면서 이렇게 툭 던지죠. 자, 그리고 파스칼이 잡힙니다. Gotcha! 자, gotcha는 잡았다라는 뜻이고요. 가끔씩은 아, gotcha! 알았다, 이해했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죠. 이렇게 파스칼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라푼젤이 이런 말을 하는데요. That's twenty-two for me. How about twenty-three out of forty-five? 자, 여기에서 숫자는요, 라푼젤이 이긴 횟수예요. 스물두 번이나 for me, 나에게니까 내가 스물두 번이나 이겼어. twenty-three out of forty-five. 자, out of는요, 뭐 뭐 중에서 라는 뜻이니까 마흔다섯 판 중에 스물세 번 이기기, 즉 한 번 게임을 더 하게 되면 또 내가 이길 건데 뭐 한 번 더 할까? 뭐 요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자 파스칼의 표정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푼젤이 물어보죠. Oh, well, what do you wanna do? 자, 뭘 어떻게 하고 싶은데, 뭘 어쩌란 말인데, what do you wanna do? 자, what do you보다는 what are you? 이렇게 발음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What do you wanna do? 어떻게요? What do you wanna do? 좋아요. 자, 그러자 파스칼이 꼬리로 바깥에 뿅뿅 하고 가리킵니다. Yeah, I don't think so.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강한 부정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뭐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I like it here and so do you. 난 여기가 좋은데 그러면서 so do you 라고 표현을 합니다. 너도 또한 그래 라는 말인데요. 보통 상대방의 말에 뭐 나도 또한 그래 라고 말할 때 so am I 혹은 so do I 라고 쓸 수가 있거든요. 음, 예로 들어 상대방의 말이 I'm happy 처럼 비동사가 들어가면 여러분은 so am I 라고 대답을 하시고요. 상대방 말이 I like it 이라고 일반 동사가 들어가면 so do I를 쓰시면 됩니다.
Oh, come on, Pascal. It's not so bad in there. 자, 탐탁지 않아 하는 파스칼에게 어, 여기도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 하면서 노래가 시작이 됩니다. 자, 노래 원본은요, 우리 다음 영상인 shadow reading에 제가 sing along 따라 부를 수 있게 이렇게 넣어놨고요. 오늘 해설 영상에는요, 가사의 의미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사 한번 살펴볼까요? seven a m the usual morning lineup. 자, 평상시 usual 이런 단어가 나오죠. 자, 평상시 아침 일곱 시에 morning lineup, 아침에 하는 lineup, 뭐 예정표나 일련의 사건들을 얘기하니까 매일 아침 하는 일과를 이야기해 줄게 라면서 시작이 됩니다.
Start on the chores. 자, chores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잡일을 얘기해요. 근데 house chores라고 하면 집안일을 얘기하니까 start on the chores. 일단 집안일부터 시작합니다. 이 의미가 되겠죠.
And sweep. 빗자루질을 합니다. 뭐 할 때까지? Until the floor's all clean. 이 모든 바닥이 완전 깨끗해질 때까지 빗자루질을 합니다. Polish and wax, do laundry and mop and shine up. 자, 닦고요. Polish. 뭐 윤을 내는 거죠. 반짝반짝하게 닦고 and wax. 광을 내는 겁니다. 우리가 왁스라고 하는데 실제 영어 발음은 wax가 되겠어요. 자, 광을 반짝반짝하게 내고 do laundry, 빨래도 하고 and mop. 자, mop은 명사 형태와 동사 형태 모양이 똑같아요. 자, 보통 대걸레라고 명사로 쓰셔도 되고요. 동사로 대걸레질을 하다라고 쓰셔도 됩니다. 여기선 동사가 되겠죠. 대걸레질도 하고 and shine up. 반짝반짝 윤을 내고 광을 내고 빛이 나게 합니다. 그래서 polish and wax, do laundry and mop and shine up. 자, 아침 일과를 계속 나열하고 있어요. 그리고 sweep again. 다시 빗질을 하고 and by then. 그때쯤 되면 it's like seven fifteen. 그때쯤 되면 그냥 일곱 시 십오 분밖에 안 돼. 즉 이 모든 걸 하는데 십오 분밖에 안 걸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So I'll read a book or maybe two or three. 자, 그리고 책을 읽을 겁니다. 한 권 또는 아마도 뭐 두세 권 정도 책을 읽을 거고요. I'll add. 자, 우리 add는 말 그대로 추가하다, 덧붙이다, 더해 넣는 거니까 무엇을? A few new paintings. 몇 가지 새로운 그림들을 그려 넣을 겁니다. 어디에다가? To my gallery. 자, gallery는 미술관이나 전시관이니까 여기서는 탑 안에 벽이 다 그녀의 전시관, 그녀의 미술관이 되겠죠. 거기에 그림도 몇 개 그려 넣을 거야. I play guitar and knit and cook and basically. 자, play guitar, 기타도 칠 거고요. Knit, 뜨개질도 할 거고요. And cook, 요리도 할 거고요. 그리고 basically. 자, basically는 기본적으로 라는 뜻인데 중간에 단어에 basic 보이시죠, 여러분? basic이 아닙니다. Basic, sick 발음이 나야 돼요. Basically. 뭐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할 건데 just wonder, 궁금하다고 해요. When will my life begin? 언제 will, 될 것인가? My life, 내 인생이 begin, 시작이 될 건지 너무 궁금해. 탑 속에서 이러고나 있는데 정말 내 인생은 언제 시작될까? Just wonder when will my life begin? 너무나 궁금해 라고 물어봅니다. Then after lunch is puzzles and darts and baking. 자, 점심 먹고 난 뒤에는요, puzzle도 하고요, darts, 우리가 말하는 다트, 이렇게 던지는 거 있죠. 다트도 하고 and baking, 뭐 빵이나 쿠키도 굽는다고 하죠. 그리고 paper mache라고 하는데 paper mache는 뭐냐면요, 종이 반죽이에요. 그러니까 틀에 종이를 붙여서 만든 종이 반죽인데 지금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그러니까 종이 반죽으로 만든 탈을 이렇게 쓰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종이 반죽으로 만든 탈 같은 것도 만들고 뭐 탈 같은 것도 쓰고, 그리고 a bit of ballet, 약간의 발레도 좀 하고요. 그리고 and chess, 체스도 좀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pottery. 자, pottery는 도자기입니다. 우리 pot라고 발음이 안 나고요. 파라고 발음이 나야 돼요. pottery. 뭐 도자기도 좀 굽고 and ventriloquy. 자, ventriloquy는 복화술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제 인형을 가지고 연극하면서 뭐 입술과 이를 이게 드러내지 않고 왜 다른 사람 목소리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 복화술을 ventriloquy라고 하는데 그 뮤직비디오 보시면 파스칼을 인형인 것처럼 해서 라푼젤이 복화술 흉내도 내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ventriloquy 복화술도 하고 candle making, candle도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then I will stretch, 스트레칭도 하고 maybe sketch, 스케치도 하고 take a climb, 오르기도 하고 sew a dress, 바느질도 한다고 합니다. 뭐 dress 바느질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하고요. And I'll reread the books. 다시 또 책을 읽는다고 합니다. If I have time to spare. 내가 시간이 좀 있다면. 이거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If I have time. 내가 시간이 있다면 어떤 시간요? To spare. 자, spare이란 단어는요, 여분에 남는 이런 단어니까요. 남는 시간이 있다면 If I have time to spare. 이거 쓰시면 되겠죠. 내가 남는 시간이 있다면 널 도와줄게. If I have time to spare, I can help you. 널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이죠. I'll paint the walls. 자, 그리고 벽에다가 그림도 그릴 겁니다. Some more. 좀 몇 가지를 더 그릴 건데 I'm sure. 물론 뭐 한다면요. There's room somewhere. 자, 여러분 여기서 room은요, 방이 아니라 공간을 뜻합니다. 즉, 어느 곳에 뭐 어딘가에 공간이 있다면 그림을 좀 더 그릴 거야. 아마 그림으로 가득 차서요, 그림 그릴 공간이 없는 걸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And then I brush and brush and brush and brush my hair. 자, 브러쉬가 계속 나와요, 여러분. 자, 그리고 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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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빗습니다. 머리카락을요. They're stuck in the same place I've always been. 자, stuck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입니까, 여러분? 어디에 딱 갇혀 있는 거죠. 갇혀서 꼼짝달싹 못하는 건데 지금 어디에 갇혀 있다? Stuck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의 탑 안에 계속 갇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떤 탑? I've always been. 내가 항상 있어 왔던 이곳에 갇혀 있습니다. And I will keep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또 반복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궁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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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요. 무엇이요? When will my life begin? 언제 내 인생이 시작이 될지. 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Tomorrow night, 내일 밤은요, lights will appear. 그 불빛이 appear, 보일 거야. Just like, 마치 뭐처럼요, they do. 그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기서 they는 lights가 되고요, do는 appear 합니다. 그래서 빛이 보였던 것처럼. 언제? On my birthday, 내 생일에 말이죠. Each year, 그것도 매년마다 그랬듯이. What is it like? 어떤 곳일까요? Out there, 바깥은요. 어떤 바깥? Where they glow. 자, glow는 빛나다니까 그들이 빛나는 저 바깥은 어떤 곳일까? 어떨까? What is it like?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서 자, now that은요, because보다 조금 더 가볍게 사용해 주세요. 이제 뭐뭐 됐으니까. Now that 어떤가요? I'm older. 내가 나이를 먹었으니까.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지금 이해했으니까 now that I understand. 이렇게 쓰시면 돼요. 내가 지금 나이가 들었으니까 now that I'm older. Mother might. 엄마가 아마도요. Just 그냥 let me go. 자, let은 하게 하다. Me 나를요. go 밖에, 즉 나를 밖에 나가도록 해주겠지. 내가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엄마도 내가 나가는 거 허락해 주겠지. 라고 하면서 노래가 끝납니다.
Wow, I could get used to a view like this. Rider, come on. Hold on. Yep, I'm used to it. Guys want a castle. With this job, you can buy your own castle.
자, 이 장면은요, 우리 플린 라이더와 나쁜 녀석 두 명이서 왕실의 왕관을 훔치러 오는 장면입니다. 자, 라이더가 얘기합니다. Wow, I could get used to a view like this. 자, get used to는요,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니까 I could get used to, 나는 익숙해질 수가 있겠구나. A view like this. 이러한 광경, 혹 이런 경관에 익숙해질 수 있겠구나. 이런 성에 있는 게 익숙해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자 그 쌍둥이 나쁜 녀석이 Rider, come on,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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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둘러 라고 얘기를 했고요. Flynn Rider가 Hold on, 잠깐만, Yep, I'm used to it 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익숙해. 자, 여기서 be used to라는 표현 하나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used to랑 달라요. 우리 used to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I used to jog every day. 나는 매일매일 조깅을 하곤 했다. 지금은 안 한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Be used to ing, 뭐 ing 대신에 명사를 넣으셔도 되는데 그거는 무엇 무엇에 익숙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m used to living alone. 나는 혼자 사는 것에 익숙하다. 우리 플린은 I'm used to it. 어, 나는 지금 이게 익숙해. 뭐 이게 성이 되겠죠. 이 성이 되게 익숙해. Guys, I want a castle. 나도 성을 갖고 싶어. 자, 그러자 이 나쁜 녀석 두 명이서 We do this job. 자, 우리가 이 일을 해내면 You can buy your own castle. 너는 너의 성을 살 수가 있을 거야. 어, 이 왕관의 가치가 성 하나 값 정도가 되나 봐요. 자, 그러자 플린 라이더가 이렇게 미션 임파서블처럼 내려와가지고 훔치는 장면에서 아, 재채기를 하잖아요. 우리 가드가 에취 재채기를 하니까 어, hay fever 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hay fever 같은 경우는 건초열이라고 해서 나름 꽃가루 알레르기예요. 그래서 어, 녀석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네? 라고 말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망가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Can't you picture me in the castle of my own? 'Cause I certainly can. All the things we've seen is only eight in the morning. Gentlemen, this is a very big day.
Can't you picture me in a castle of my own? 자, can't you picture? 자, picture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림이 아니라 동사로 상상하다, 마음속으로 그림을 그리다입니다. 그래서 can't you picture me? 너희들 나를 그림 그려볼 수 있겠어? 즉 상상해 볼 수 있겠어? 어디에 있는 나? In a castle of my own. 나만의 성에 있는 나를 그려볼 수 있겠어? 상상이나 되겠어? Cause I certainly can. 왜냐면 나는 분명히 can. 무엇이요? Can picture me in a castle of my own. 나는 내 성에 있는 내 모습이 상상이 가거든. All the things we've seen and it's only eight in the morning. 자, 이 부분을요, 한국어 자막을 보면 이제 인생 활짝 펴는 거야 라고 적혀 있긴 한데요. 영어 대본을 자세히 보면 all the things, 모든 것이라고 하죠. We've seen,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이 모든 것들, 우리가 원했던 걸 가졌고 and it's only eight in the morning. 단지 지금 몇 시다? 아침 여덟 시다. 겨우 아침 여덟 시밖에 안 됐다고. 즉 아침 여덟 시에 우리가 가지고 싶어 했던 왕실의 왕관을 훔쳐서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gentlemen, 뭐 얘들아, 뭐 신사, 신사들, this is a very big day. 오늘 진짜 멋진 날이야 하면서 플린이 뭐 기분 좋게 왕관을 가지고 가는 걸로 두 번째 영상도 끝이 납니다. 자, 여러분은 다음에 올라오는 두 번째 shadow reading 영상으로요. 발음 교정도 하시고 그리고 마치 내가 배우가 됐듯이 내가 주인공이 됐듯이 한번 따라 읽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노래도 담겨 있으니까요. When Will My Life Begin 노래도 크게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